상품명만 입력했는데 이렇게 에이아이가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줘요. 안녕하세요. 페이지부스터입니다. 온라인 판매 시작하면 가장 막히는 부분 뭘까요? 바로 상세 페이지 만들기입니다. 이제 막 시작한 초보라면 쿠팡에 테스트 상품 하나 올리려는데 작업에 몇 시간이나 걸리고 막상 결과물은 마음에 안 드셨죠? 걱정하지 마세요. 상품명만 적어도 일 분 만에 쿠팡에 최적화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주는 제디터 에이아이 툴이 있습니다. 들어보신 분들 많겠지만 생초보 셀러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영상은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미지 다운로드부터 완성까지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리캔버스도 어렵다고 느끼셨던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구글 크롬에 들어가서 제디터라고 검색해줍니다. 맨 위에 페이지를 클릭해주세요. 제디터에 들어가서 상단 오른쪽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구글, 네이버, 카카오 로그인 세 가지 창이 뜹니다. 저는 구글로 로그인해 줄게요. 로그인이 된 다음 상단에 있는 무료 신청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약관의 동의를 누르고 맨 아래 동의하고 신청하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 무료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만 육천오백 원 요금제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십 회에 만 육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따지면 개당 팔백 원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무료 버전으로 신청하기를 눌러볼게요. 신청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신청 완료 페이지가 뜨고요. 미리캔버스처럼 콘텐츠 제작은 무료이고 에이아이 생성만 월 오 회가 무료인데 저희는 오늘 에이아이 생성을 이용해 볼 거예요. 제디터 사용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제디터 페이지는 미리캔버스 페이지와 굉장히 비슷한데요. 왼쪽이 미리캔버스, 오른쪽이 제디터입니다. 같은 사이트인가 할 정도로 거의 비슷한데요. 이렇게 왼쪽에 메뉴바가 있는 것이 비슷합니다. 미리캔버스는 상세 페이지 템플릿을 보려면 여기 모든 템플릿을 클릭하고 다섯 번째에 있는 상세 페이지 부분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템플릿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템플릿 내용 구성을 보려면 이렇게 클릭을 해서 전체적인 구성을 꼭 봐야 돼요. 하지만 제디터는 왼쪽 스킨에 들어가서 템플릿을 구경할 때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두면 이 페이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페이지도 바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 두 번째 블록 부분이 특이한데요. 이 블록 부분에 딱 상세 페이지에 필요한 부분들이 들어있어요. 상단의 포스터 부분에는 상세 페이지 상단 메인에 쓸 수 있는 페이지고, 문구 부분은 상세 페이지 설명으로 쓸 수 있고, 이벤트 페이지 부분은 상세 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는 이벤트들이 모아져 있습니다. 이미지도 이렇게 되어 있는 것에 이미지를 삽입만 하면 되니 훨씬 쉽겠죠. 고객 후기 부분들도 여러 종류로 쓰기 쉽게끔 되어 있습니다. 옵션 목록 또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여러 템플릿이 목록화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을 골라서 넣기만 하면 됩니다. 인증서 페이지도 인증서를 갖고 있다면 이렇게 넣기만 하면 되고, 자주 묻는 질문 페이지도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 맨 위에 있는 상품 상세를 눌러주시면요. 필수로 적어야 되는 게 상품명이랑 사진 추가 부분입니다. 구체적인 상품명은 더 나은 결과를 가져와요 라고 적혀 있는 것처럼 쿠팡 상세 페이지에 맞는 구체적인 상품명을 적어볼게요.
제가 오늘 가져올 상품은 바로 이 양털 통굽 어그부츠입니다. 초보 셀러라면 상품명을 뭐라고 적어야 될지 막막할 수 있어요. 어떻게 쉽게 상품명을 구체적으로 적는지 알려드릴게요. 구글 크롬에 들어가서 마켓랩이라고 적어주세요. 상단에 마켓랩 메인이라고 뜨는 걸 눌러줍니다. 들어가서 왼쪽에 보시면 쿠팡 상품명 짓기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나서 키워드 입력 부분에 제가 판매하려는 제품을 적어줍니다. 통굽 어그부츠 적어줄게요. 이제 검색을 해주면 현재 쿠팡에서 팔리고 있는 일 위부터 십 위까지의 상품명이 이렇게 나오고요. 바로 복사를 할 수도 있고 여기에 쓰인 중복 키워드들을 쭉 나열해줘요. 여기에 인기 키워드에 있는 키워드를 제디터에 적어주면 되는데 저는 통굽, 키높이, 여성, 겨울, 방한, 털, 플랫폼, 숏, 따뜻한, 털부츠, 어그부츠 이렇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이제 사진 추가를 꼭 해줘야 되는데요. 일육팔팔 사이트에서 이 사진이 마음에 들었다고 할 때 캡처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일괄적으로 다운을 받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구글 크롬에 들어가셔서요. 구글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웹스토어 확장 프로그램에 들어가셔서 검색할 수 있는 메뉴 창 부분에 이미지 어시스턴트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기다리시면 보라색 어플이 제일 첫 번째로 뜨는데요. 이거를 눌러주시고 크롬에 추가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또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받은 후에 상단에 이 프로그램이 뜰 건데 위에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Extract Current Page를 눌러주세요. 기다려주시면 이렇게 페이지에 있는 이미지들이 쭉 뜨게 됩니다. 오른쪽 위 부분에서 Select 버튼이 있어요. 클릭해서 연두색을 켜주세요. 저는 사진에 있는 전체 색상 말고 카멜색만 판매를 하고 싶어서 이미지를 선택해 줄 거예요. 한 번씩 클릭을 해주고 그런 다음 상단에 Download Selected를 눌러주세요. Continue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제가 선택한 것이 바로 다운로드 됩니다. 일육팔팔 이미지에는 외국어가 쓰여 있을 때가 많은데 외국어를 지워주고 싶을 땐 구글에 클립 드롭이라고 쳐줍니다. 그런 다음 첫 번째 있는 사이트를 클릭해주세요. 상단 오른쪽에 Sign In을 눌러주시고 구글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 후에 스크롤을 이렇게 내리면요. Clean Up을 클릭해주시고 가운데 파란색을 눌러주세요. 글자를 지우고 싶은 페이지를 업로드해줄게요. 브러쉬로 지우고 싶은 부분을 지워주고 오른쪽에 Clean을 누르고 기다려줄게요. 깨끗한 이미지가 되었습니다. 오른쪽 맨 위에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다시 제디터에서 사진 추가를 눌러주시고 제디터는 사진을 세 장까지만 첨부할 수 있습니다. 세 장을 드래그해주시고 열기를 클릭해주세요. 왼쪽 옵션을 눌러 사이즈를 눌러줍니다. 아래 무료 사용권 일 회 사용을 눌러주세요. 생성을 클릭해줍니다. 확인을 눌러줄게요. 기다려주시면 이렇게 알아서 상세 페이지가 생성됩니다.
생성이 완료되었고 살펴보겠습니다. 이벤트 페이지, 고객 리뷰, 메인 페이지, 셀링 포인트 일, 이, 삼, 옵션 페이지, 제품 추천 페이지, 제품 이미지, 사이즈, 착용법, 고객센터, 자주 묻는 질문, 이렇게 완벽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상단으로 올라와서 오른쪽 저장 버튼을 누르면 다음에도 이 틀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저장을 누르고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면 저장이 되고 My Design 저장을 확인하라고 창이 뜨는데요. 제디터 왼쪽 아래에 보시면 My Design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 여기서 그대로 꺼내 쓸 수 있는 겁니다. 쿠팡 상세 페이지의 경우 스크롤을 내렸을 때 상품 정보 더보기를 눌러야 아래 상세 페이지 내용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단에 꼭 제품 메인이 나와야 됩니다. 제디터 상세 페이지를 봐볼게요. 상단에 필요 없는 부분을 삭제하겠습니다. 블록을 클릭하고 왼쪽 휴지통을 클릭해서 삭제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두 번째 단도 필요 없기 때문에 블록을 클릭하고 왼쪽 휴지통을 클릭해서 삭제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고객 리뷰 페이지를 제품 메인 페이지 다음으로 넘겨주고 싶을 때 블록을 클릭하고 왼쪽 아래 화살표를 눌러주면 메인 페이지 다음으로 고객 리뷰가 넘겨졌습니다. 제디터는 페이지를 스크롤해서 한 번에 흐름을 파악하기가 쉬운데요. 한 번에 페이지 흐름을 볼 수 있는 게 제디터의 또 다른 장점입니다. 제디터에서 메인 페이지 부분이 에이아이로 생성될 때 대부분 눈에 띄게 디자인이 되지 않더라고요. 메인 페이지를 새로 만들어줄 때 전체 블록을 클릭하고 블록 추가를 눌러주세요. 왼쪽 상단 두 번째 블록을 눌러주시고요. 상단 포스터를 클릭해주세요. 메인 페이지에 쓸 수 있는 것들이 좀 나오고요. 저는 이걸 한번 선택해 볼게요. 빈 화면에 바로 이렇게 화면이 들어갔고요. 상단 텍스트 부분을 지워준 다음 페이지 부스터라고 브랜드를 적어줄게요. 이것도 영어보다 한글로 상품명을 적어주고 싶어요. 텍스트를 드래그해주고 상단 폰트명이 적힌 부분을 클릭하고요. 글꼴에 있는 건 다 상업적 무료로 쓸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저는 나눔 스퀘어를 클릭해 볼게요. 폰트 굵기는 여기서 눌러서 조정을 할 수가 있고 저는 매우 굵게로 변경해 볼게요. 정확하게 알아볼 수 있게 양털, 통굽, 어그부츠 이렇게 써줄게요. 작은 글씨는 오른쪽을 클릭해서 삭제를 해줄 수 있고요. 이미지는 모서리를 당기시면 확대가 됩니다. 이미지를 클릭하면 왼쪽엔 파랑, 오른쪽엔 초록 버튼이 뜨는데요. 파란 색깔 버튼을 누르고 왼쪽을 보시면 아까 제가 세 장 추가했던 이미지가 누끼 딴 것, 안 딴 것 해서 들어가 있고요. 이미지 추가를 눌러서 쓸 수도 있고 다시 오른쪽 초록색 버튼을 누르면 내 컴퓨터에 있는 이미지들이 뜨게 돼요. 이거는 편하신 대로 골라서 쓰시면 되고 저는 제 컴퓨터 내에 있는 이미지를 다른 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열기를 눌러서 넣어 볼게요. 사진 아래가 이렇게 잘려서 나올 땐 이미지를 클릭하고 왼쪽에 이미지 배경이 나오는데 그 아래의 상하 위치에서 하쪽으로 이렇게 끌고 오면 이렇게 발 아래 부분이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두 줄 설명을 써야 하는데 상세 페이지를 처음 만드시는 분들은 이 멘트에 뭐를 써야 되는지 어렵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윗페이지를 보시면 힌트가 있어요. 겨울 패션의 완성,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털부츠. 이걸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이 멘트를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아래 멘트를 지우고 붙여 넣어줍니다. 글자가 왼쪽 정렬이 되어버렸죠? 드래그를 해주고 상단의 정렬에서 가운데 정렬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 글자 색상도 바꾸고 싶은데 상단 폰트 색상에 들어가셔서 검정으로 바꿔줄게요. 무슨 색을 써야 할지 모르겠을 때는 검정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상단 폰트도 검정으로 바꿔줄게요. 드래그 해주시고 상단의 폰트 색상을 누르고 검정으로 바꿔줍니다. 위에 페이지부스터 부분도 색상을 변경해 줄게요. 이제 아까 만들어진 메인 페이지를 삭제해주고 배경색과 사진이 안 어울려서 바꿔주고 싶은데 블록을 클릭하고 왼쪽 배경색을 눌러줘요. 저처럼 디자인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톤으로 배경과 비슷하게 바꿔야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 셀러라 하면 무조건 흰색으로 바꿔주세요. 리뷰로 내려왔을 때 검정색이어서 너무 튀는 것 같아요. 블록을 클릭하고 왼쪽 배경색을 눌러서 아래 스포이드를 클릭해줄게요. 그리고 사진에 있는 배경색을 클릭해주세요. 상단 폰트 색상에 들어가서 검정으로 바꿔줍니다. 아래 리뷰 블록을 클릭하고 오른쪽 두 번째 복사 아이콘을 눌러주면 내용이 복사가 되고 페이지 크기 조절을 안 해도 자동으로 조절이 됩니다. 삭제를 해도 페이지 크기를 조절 안 해도 자동으로 지워져 편리합니다. 미리 캔버스와 비교해 볼게요. 미리 캔버스에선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지우게 됐을 때 페이지 크기가 자동으로 줄어드는 그런 기능은 없어요. 페이지 하단이 짧은 것 같아서 늘리고 싶을 때 블록을 클릭해주고 왼쪽 하단 여백 부분에 오른쪽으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상단 여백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늘릴 수 있습니다. 이제 아래 페이지 내려가 볼게요. 셀링 포인트에 뭐라고 넣어야 되는지 막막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디터는 이렇게 내용을 생성해주니까 다듬어 주기만 하면 됩니다. 내용이 많다고 생각해서 조금만 줄여볼게요. 내부 전체 부분을 지워주고 퍼 안감을 털 안감으로 바꿔줄게요. 원래 저였으면 내용을 더 줄이고 다듬었겠지만 쿠팡 테스트 상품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빠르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초점을 맞추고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신발 아래 부분이 잘렸잖아요. 이미지를 클릭해주고 왼쪽 아래 이미지 비율 보이시죠? 이미지 비율에서 오른쪽으로 비율을 늘려주면 이렇게 잘린 이미지가 다시 보입니다. 여기 아래에 읽히기 쉽게 줄바꿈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폰트 크기를 키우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폰트를 클릭하고 드래그 해준 뒤에 상단의 폰트 크기를 누르고 크기를 삼십으로 해줄게요. 페이지 아래 여백을 늘리고 싶을 때는 블록을 클릭하고 왼쪽 하단 여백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하단 여백을 백 정도 해줄게요. 두 번째 셀링 포인트입니다. 높은 굽높이라고 쓰여 있는 것보다 정확하게 사 센티미터라고 표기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부분은 지워줄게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부분을 줄바꿈 해줄게요.
사진 아래가 또 잘려 있죠. 이미지를 클릭하고 왼쪽 이미지 비율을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늘려줄게요. 아래 굽 높이도 위에랑 똑같이 바꿔줘야겠죠. 사 센티미터로 바꿔줍니다. 글자 크기도 앞 페이지처럼 바꿀게요. 폰트 크기에 들어가서 삼십을 눌러줍니다. 줄바꿈을 해줄게요. 블록을 클릭하고 왼쪽 하단 여백을 드래그해 백으로 바꿔줍니다. 셀링 포인트 삼 번이고요. 내용을 좀 줄여볼게요. 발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부분을 지워주고 편안합니다 라고 적어줬고요. 줄바꿈 해줄게요. 아래 내용을 클릭해주시고 줄바꿈 해줄게요. 드래그 해주시고 상단의 폰트 크기 삼십을 눌러주세요. 블록을 클릭해주시고 왼쪽 하단 여백에서 드래그해서 백으로 해줄게요. 저는 여기 옵션 부분이 필요가 없죠. 블록을 클릭하고 왼쪽에 삭제, 확인 눌러줄게요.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부분이에요. 이렇게 알아서 내용을 다 써줬고요. 살짝만 다듬어 볼게요. 저는 내용을 한 줄로 바꾸고 싶어요. 아래 부분도 한 줄로 바꿔줄게요. 앞 내용을 지워주고 한 줄로 바꿔줄게요. 두 번째도 한 줄로 바꿔줄게요. 세 번째도 내용 지워줄게요. 네 번째도 내용 지워볼게요. 다섯 번째 내용은 제 신발에 없는 기능이라 통으로 지워줄게요. 블록을 클릭하고 오른쪽 삭제를 눌러줍니다. 네 번째 사진을 바꿔줄게요. 이미지를 클릭하고 초록색 버튼을 눌러줄게요. 사진을 클릭하고 열기 눌러줄게요. 기다리면 이미지가 바뀌었어요. 저는 이 분할 이미지를 삭제하고 다른 걸 넣고 싶어요. 블록을 클릭하고 왼쪽 삭제를 누르고 확인 눌러줍니다. 블록 추가를 눌러주시고 빈 블록이 추가되었고 왼쪽 바에 블록을 눌러줍니다. 상단에서 이미지 클릭해주세요. 저는 이 블록을 선택할게요. 이렇게 블록이 들어왔고요. 이미지를 클릭하고 초록색 버튼을 누른 후에 이미지를 선택하고 열기를 클릭합니다. 이미지가 바뀌었고요. 아래에도 이미지를 클릭하고 초록색을 눌러준 후에 원하는 이미지를 클릭하고 열기 눌러줍니다. 기다려주시면 바뀝니다. 자, 이제 사이즈표에 가볼게요. 저는 불필요한 부분을 다 삭제해 줄게요. 왼쪽 바에서 요소를 클릭해줍니다. 상단에서 이미지 프레임을 선택해주고 사각형 클릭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프레임 크기를 맞춰주고 초록색 버튼 클릭하고 이미지를 선택, 열기 클릭합니다. 이미지가 들어왔고요. 이미지 배경을 없애고 싶어서 왼쪽 이미지 배경 지우기를 클릭합니다. 이미지 자동 배경 제거 창이 뜨고 무료 이용권은 한 달에 십 회 주어집니다. 아래 무료 이용권 일 회를 체크해 주시고 배경 제거를 클릭해 줍니다. 기다려주시면 배경이 제거되었고요. 이미지를 클릭하고 왼쪽 이미지 배경에 포함하기를 클릭해줍니다. 이미지가 알맞게 들어갔죠. 아래 글자 부분에는 굽 높이 사 센티미터라고 적어줄게요. 저는 컬러가 하나라 아래 표 부분이 필요가 없어요. 표에서 소, 중, 대를 클릭해 상단의 행에 들어가 행 삭제를 눌러줍니다. 사이즈에서 센티미터를 지워주고 이백삼십, 이백사십, 이백오십으로 바꿔줍니다. 클릭하고 삭제할게요. 부츠 착용법 부분은 필요가 없어서 클릭하고 삭제, 확인 눌러줍니다. 고객센터 부분도 클릭하고 삭제, 확인 눌러줍니다. 자주 묻는 질문에서 굽높이 부분만 수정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처음부터 쭉 한번 봐볼게요. 그리고 제디터에는 이렇게 오른쪽 아래 모바일 미리 보기가 있는데요. 클릭해서 들어가면 내 핸드폰에서 확인을 안 해도 모바일용 크기로 볼 수 있어 좋습니다. 미리 보면서 글자 크기에 대한 거나 여백 부분을 체크할 수 있으니 꼭 활용해 보세요. 자, 이제 완성된 페이지를 다운로드 해야겠죠. 오른쪽 상단에 피씨 다운로드를 클릭해줍니다. 파일명은 쿠팡 상세 페이지라고 고쳐주고 쿠팡 상세 페이지 크기에 맞게 수정해 줄게요. 가로 칠백팔십, 세로 삼천 이렇게 수정해 줄게요. 이러면 세로 삼천 픽셀 이내로 이미지가 분할되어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무료 이용권 횟수는 이십 회고 무료 이용권 사용에 체크해 주세요. 아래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기다려주시면 압축 파일로 다운됩니다. 파일을 확인해 볼게요. 파일 규격이 칠백팔십, 이천백이십오로 세로가 삼천 픽셀 이하죠. 이렇게 상품명 상세 페이지를 마무리하고요. 제디터는 유알엘로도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데요. 유알엘 넣는 부분 보이시죠? 유알엘을 가져오면 기존 상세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가져오는 거예요. 유알엘을 가져올 때는 쿠팡보다 스마트 스토어에서 찾는 편이 더 좋더라고요. 스마트 스토어 상세 페이지 설명이 더 자세해서 제디터의 내용이 더 풍성하게 들어가요. 제가 찾은 상세 페이지 내용이고요. 유알엘을 붙여 넣어주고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상품명이랑 사진까지 그대로 가져와지고요. 상품명을 변경해주고 옵션의 사이즈를 클릭하고 사진을 삭제하고 사진 추가를 눌러줍니다. 원하는 사진을 클릭하고 열기 누릅니다. 사진이 업로드되었고요. 무료 이용권을 클릭, 아래 생성 버튼 누르고 확인 눌러줍니다. 기다려주세요. 기다리시면 상세 페이지가 생성됩니다. 상세 페이지를 살펴볼게요. 아까 상품명으로 만들었던 내용이랑은 다른 내용으로 생성이 되었어요. 유알엘에 있는 셀링 포인트를 그대로 가져와서 만들어줘요. 이런 내용은 제가 가져온 상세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었거든요. 오늘은 제디터에서 상품명과 유알엘을 이용해서 에이아이 상세 페이지를 제작해 보았어요. 초보 셀러분들이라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여러분, 에이아이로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건 이제 막 시작한 초보 셀러가 빠르게 시작하기엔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진짜 매출을 내고 싶다면 기획과 디자인이 완벽히 맞아떨어져야 해요. 단순히 보기만 좋은 게 아니라 방문자를 설득해서 구매로 이어져야 되니까요. 앞으로는 에이아이 활용법과 함께 스스로 기획하고 디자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